그래서 예전에 샤바퓨만 보면은 되게 싫어했잖아요. 샤바퓨가 샤바퓨인데 저게 홀정이야 홀파야 알 수가 없으니까. 예전엔 그랬는데 이제 눈이 길러져가지고 맞출 수가 있어요. 요렇게 샤바퓨가 있으면은 여기 홀리베리 정전인지 홀리베리 파르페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 둘이 상성이 다르다 보니까 홀파는 한 방으로 잡아야 되고 홀정은 방금처럼 공속으로 잡아야 되고, 그걸 잘 맞춰가야 된다 이거죠. 지금 보면은 가령 이런 덱, 이런 덱은 홀리베리 정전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은 전투력이 높거든요. 칠십일만. 근데 이 사람은 여기를 숨겼어. 그러니까 이게 퓨바 정전 아니면은 뭐 민초 퓨바 이렇게 할 거예요. 민초 퓨바라 그러면은 한 방으로 가는 게 편한데 공속으로는 힘들 거야. 근데 민초 퓨바라면 과연 저런 전투력이 나올까? 만약에 정전이 없다고 해도 딜러 플러스 퓨바일 거예요. 그쵸? 전투력이 높으니까. 보물은 깃털이다. 이거 정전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홀배 정전에 유리한 공속으로 가는 거지.
첫 곡은 가볍게 가죠.
이렇게 가서 내가 정전인 걸 맞췄어. 그러면 상성상으로 거의 유리하니까 이기는 거고, 만약에 그거에 대한 반대다? 오케이, 이겼네.
바다의 힘을
그거에 대한 반대되는 덱이다? 그러면은 내가 질 확률이 높겠죠?
파도를
클라이맥스입니다.
오케이, 버텨 이것도.
타락한 자여.
크, 거의 만피. 이게 상대방 상성이 뭔지, 상대방이 방어덱으로 뭘 해놨나, 저 숨긴 자리에 뭘 숨겨놨나, 그거를 파악하는 눈이 없으면은 상성상으로 유리하게 골라 싸우는 게 안 되는데, 근데 그 숨겨둔 게 뭔지 파악이 되면은 상성상으로 유리한 싸움을 할 수 있죠.
클라이맥스입니다.
부탁한다.
상성상으로 유리한 싸움만 할 수가 있다.
왔습니다. 보았습니다. 벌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또 뭐야? 이 사람도 이거 보물 레벨이랑 별 봐요. 엄청 세네. 음, 저 정도면은 육십팔만에 가까운 전투력이긴 한데, 저렇게 높은 전투력이지만 정전이 아닐 수도 있어요. 파르페라는 데 한번 걸어봅니다.
피할 수 없는 일도 있.
그렇지, 파르페지. 그냥 육십팔만이란 전투력만 보면은 정전인데, 하지만 별이나 보물이나 그런 걸 비교해 봤을 때 정전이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아니라 파르페일 확률이 오히려 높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내가 앞서가겠다. 모두 비켜!
이렇게 상대가 방어덱을 뭘로 해놨는지 정확히 맞춰서 가면은 승률이 거의 뭐 구십 퍼센트에 육박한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그 방어덱을 이기는 상성으로 골라가면 되는 거니까.
유능한 팀을 만나 즐거웠습니다.
예전에는 저런 샤바퓨, 홀달라 이런 애들 보면은 대체 저기에 뭐가 있는 거야, 이게 말이 되나 싶었는데, 네, 경험이 늘다 보니까 맞출 확률이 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오십 퍼센트 싸움이에요. 근데 그 오십 퍼센트를 정확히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 그게 실력이지 뭐.